활발한 불바다 사주의 모습이 됩니다. 반면에 수기운은 너무 적죠. 그런 밸런스를 맞춰야 되니까 수기운을 강렬하게 원하게 됩니다. 이분이 썸남이 생기더라도 마치 물만 가득한 태평양 같은 사주 남자분한테 끌리게 돼 있는데요. 앞서서 말씀드린 5대5의 밸런스를 맞추고자 하는 음양의 원리인 거죠. 마치 사막의 오아시스를 만난 것처럼 정말 미친 듯이 끌리게 됩니다. 그런데 아쉽게도 이 운이라는 것은 평생 똑같지가 않아요. 만약 이 여자분의 대운에서 해자축이라는 겨울의 글자가 와버린다? 수기운이 셀프로 충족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더 이상 이 물바다 남자한테 붙어 있을 필요성이 없어지게 되는 것이죠. 이제는 이 사람이랑 말이 안 통해요 라고 하시면서 콩깍지가 벗겨지게 되는 것입니다.
이제는 이 사람이랑 말이 안 통해요.
결국 궁합이란 내 사주에 필요한 오행이 상대의 사주에 얼마나 있는지, 언제까지 유효한지를 면밀히 분석하는 작업인데요. 십성과 오행의 조합은